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 TV입니다. 지금 밤새 여러분 거의 제가 잠을 못 잤거든요. <laughs> 저는 이제 SQQ 투자해놨는데 내릴 거라 생각했는데 뭘 체크를 못 했냐면 유가를 체크를 못 했어요. 유가를. 그래도 또 배워요. 저는 어차피 큰 돈 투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상해서 계속 알아보니까 유가 선물 있잖아요. 유가 선물이 콘탱고가 뭔지 아시죠? 콘탱고. 콘탱고라고도 하는데 콘탱고는 말 그대로 어떻게 보면 정상적인 거, 정상적인 거. 선물이 당연히 이제 더 비싸진 거고 이제 현물이 이제 싸다. 이 상황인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데 이 콘탱고도 이게 쉽게 말하면 강, 중, 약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즉 약 콘탱고 상태에 돌입을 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 미국 국채가 떨어졌던 거예요. 국채 이자율이. 야, 씨, 진짜 너무하네. 이게 이렇게 바뀐다니까. 어제까지만 해도 막 유가 너무 많아, 기름 부족해요 하더니 하루 만에 이렇게 바뀌어버려요. 그러니까 약 콘탱고 상태에서 돌입한다는 거는 조만간에 backwardation으로 돌아간다는 거거든요. 반대로. Backwardation. 뭐 당연히 그 다음에 또 풀 수도 있겠죠. 기름을. 더 풀어버리면 이야기 달라지겠죠. 그 다음에는 backwardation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Backwardation. 이게 뭐야? 현물 가격이 올라가고 선물 가격이 낮아지는 현상, backwardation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다는 거죠. 일시적. 근데 이거 backwardation은 거의 다 일시적이야. 왜? 비정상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오늘 한국이 16일이니까 미국 날짜로 16일이 되는 그 시간대에 일시적으로 backwardation 현상이 일어나면서, 예, 발음이 안 돼. Backwardation 현상이 아마 일어날 거예요. 지금 약 콘탱고 상태니까. 그 다음에 일시적으로 backwardation 현상이 일어나면서 이제 <laughs> 주가가 조금 더 오르긴 오르겠죠. 그거 얼마 안 가. 근데 다시 모든 건 원상복귀돼. 그러면서 이자율이 급등한다. 그 시나리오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유가가 갑자기 폭락한 거예요. 떨어진 거예요. 이게 이해가 돼요? 이게 떨어졌던 거하고 갑자기 유가가 떨어졌던 거라고요. <laughs> 갑자기 유가가 떨어진 거라고. 에? 약콘탱고 상태. 즉 공급이 너무 많다. 갑자기. 에? 어제만 해도 공급, 아, 기름 없어 이러는데 하루 만에 공급 많다. 에? 그 투자자들이 약콘탱고 상태라고 파악하고 그 다음에 던진 거지. 에? 그러면 이거 다음에 오는 게 backwardation.
즉 유가는 조금 더 내려간다. 폭락하는 게 아니라 backwardation 유가는 조금 더 내려간대 아마 베팅할 확률이 높아요, 얘네들이. 그리고 backwardation이 지나고 나면은 다시 정상적으로 강콘탱고 상태로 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돌아오기까지 진짜 길면 이틀이다. 진짜 길면 이틀. 그거 참고하시고요. 그래, 그러면 그렇지. 여기 보시면 이상하더라고요, 이게. 원래가 정상적인 것, 정상이면 이게 미국 국채 이네들이 파랭이가 뜨면 안 되거든요, 이게. 빨갱이가 떠야 되는데, 아, 이해가 안 가서 조사를 하니까 유가에 답이 있었던 거예요, 유가. 유가가 콘탱고 상태였던 거야. 약 콘탱고. 그러니까 정상적인 거는 콘탱고 상태가 맞는데 이게 약 콘탱고 상태였던 거예요. 이게 약 콘탱고 상태였고 그 다음에 이제 backwardation을 넘어가기 직전이니까 이 현상이 일어난 거예요. 왜? 미국채 이자율, 인플레의 기본은 뭐다? 기름이다, 기름. 유가다, 유가. 이걸 명심해야 되는데 저도 계속 말하고 나도 까먹었어. <laughs> 근데 이거 며칠 못 가요, 이거. 제가 생각했을 때는 backwardation 현상 하루 정도 일어날 거고 그 다음에 바로 콘탱고 상태 일어나면서 그냥 슈팅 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감사합니다.